한번은?
아니 근데 솔직히 민주당 경선은 그렇게 관심 대상은 <laughs> 아니죠.
음, 음, 음. 관심이 없어. 근데 이렇게 물어볼게요. 그러면 민주당 경선은 그래도 정책적인 얘기를 많이 나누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이것과 국민의힘 지금 보면 인신공격도 하고 뭐 좀 그 논란이 되긴 하는데 그게 좋은 부분으로 논란되기보다는 뭔가 좀 희화화되고 이런 게 너무 많잖아요. 또 한덕수라고 하는 변수가 밖에 있다 보니까 흥행이라고 하는 게 좋은 흥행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비교하세요? 두 이 당의 경선 과정.
그러니까 국힘의 경선은 흥미 요소가 있는 거고, 어, 뭐 재밌는 장면도 나오고, 뭐 키높이 구두 얘기하고, 뭐 가발 얘기하고 그러니까 어, 재밌는 요소가 있는 거고, 민주당은 경선 자체는 뭐 결과를 다 예측할 수가 있으니까 과정에 대한 관심보다는 유력 후보가 정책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
음. 흥미. 예. 예. 네, 그런 얘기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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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음. 예. 맞아요. 하는 그게 중요하죠. 예, 맞아요. 관심 많아요.
아, 그래서 저는 이십일 일 날 그 발표됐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 어, 그거는 정말 그 다 봤어요.
예. 다 보셨어요? 어.
아, 그래서 오, 거의 제가 이 년 전에 낸 책이 있습니다.
괜찮다. 예, 예. 아, 그래요? 무슨 책입니까?
예, 소액주주 혁명이라고.
아, 소액주주혁명.
그거 모르고 계셨구나.
예, 몰랐어요.
한번 보세요. 음, 나중에 한 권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사인해서 줘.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거 보면 싱크로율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소액주주혁명. 아, 상법 개정안과 연관돼 있습니까, 그게?
아, 상법 개정뿐만 아니라 아, 원칙적인 자사주의 소각뿐만 아니라 아, 물적 분할을 통한 쪼개기 상장 금지 등 뭐 그리고 저 전자투표제 의무화 등 거의 뭐 같은 내용이에요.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아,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생각하는 경제 정책이나 우리 김용남 전 의원이 생각하시는 것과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아, 그럼요. 적어도 자본시장, 아, 한국 증시의 활성화와 관련해서는 거의 똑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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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오, 그럼 결, 그럼 결국 이재명 후보가 얘기했듯이 본인은 중도 보수다.
예. 내용이 똑같아요.
이게 사실이네요. 그러면?
아, 그렇죠.
어.
제가 좌파는 아니잖아요.
아니지, 아니지, 전혀 아니에요.
적어도. <laughs> 제가 좌파예요?
<laughs> 보수, 중도 저 보수야. 예, 예, 예.
아니, 저는 늘 가서 얘기해요.
좌파 아니에요.
저는 시장주의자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도 시장주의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어, 맞아요. 아니, 왜냐면 너무 똑같아서 제가 보면서 놀랐어요. 아니, 근데 그거는 한국 증시의 상시적인 저평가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거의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음, 음, 음. 어, 일반적으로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그걸 지금 계속 막아서 갖고 최근에 한덕수 총리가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해서 최종적으로 재의결해서 네 표가 부족해서 폐기됐습니다만, 하여튼 방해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지만 안은 이미 나와 있어요.
거부권 행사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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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죠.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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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뭐 어느 정도 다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음. 그럼 지금 국민의힘이나 한덕수의 행동은 반시장주의적인 행동이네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반시장주의적이고 친재벌 회장 편이죠.
음. 나쁜 사람들이네.
왜냐하면 그 재벌 회장들은 상속세만 많아진다.
네. 네, 네,
그래서 주가 오르는 거, 특히 자기 회사 주가 오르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네. 예.
사실은.
음.
주가 올려서 뭐해? 나 그거 팔 것도 아닌데 내가 갖고 있다가 내 자식한테 물려줄 때 세금만 많아져서 주가 오르는 걸 싫어해요.
자기들은 도움이 안 돼. 그렇지. 물려줄 건데. 예. 그렇지, 그렇지. 별로 싫어한다.
기본적으로. 예.
그러니까 소액주주들은 그걸 좋아하지만 예컨대 본인들한테는 예, 예.
어, 그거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반시장주의적 생각이고 재벌 위주.
예.
그러면 이제 기업이나 아니면 우리나라 자본시장 자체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예, 예.
위축되죠. 그러니까 그게 참 단견인 게, 자, 상속세 걱정하고 주가를 누른다?
음. 예. 예.
문제가 뭐냐면 기업을 하다 보면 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신규의 대, 대규모 신규 투자를 하거나 그러면 이른바 유상증자를 하던 아니면 뭐 어떤 회사채를 발행하든 자본을 조달해야 되잖아요.
투자를 할 때, 예. 하죠. 예, 예. 음. 예, 맞아요. 그렇죠.
근데 주가가 낮아서 시가총액 자체가 작아.
음. 예.
그러면 거기서 조달할 수 있는 자본 금액의 추가 자본의 한계가 있죠.
음. 예, 맞아요.
예를 들어서 시총 십 조 하는 회사가 삼 조를 더 어, 유상증자 주식을 더 발행해서 삼 조를 조달하겠다?
예, 예. 조달을 해, 예, 예. 예. 예.
난리가 나죠.
어.
근데 만약에 시가총액이 한 이백 조 하는 회사야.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 조, 십 조 더 조달하겠다?
음. 그건 뭐, 예, 타격 없어요.
별로 타격감이 없어요. 아니 뭐 앞으로 투자하는 것이 유망해 보이기만 하면 주주들도 찬성할 수 있죠.
어, 전혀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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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맞아.
하지만 십 조 하는 회사가 삼 조를 추가로 주식 발행해?
그건 불안하지.
주식 발행수만 늘어나고 주가가 폭락하죠.
예, 예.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이게 딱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의 지금 상황이에요.
어, 차이다.
다른 나라는 유상증자 대규모 자본 조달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어요.
음. 음.
우리나라는 난리가 나.
음.
왜냐하면 시총이 워낙 작기 때문에.
아, 시총이 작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실은 사업하는 사람이 뭐예요?
음.
그냥 이거 천년만년 지키겠다는 생각들을 하는 사람이 많아서 문제인데, 아니 리스크를 좀 지더라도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사업, 어?
그치, 그거밖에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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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야, 진짜 내가 화성에 사람도 보낼 거야.
음, 음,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일을 하기 위한 돈이 좀 필요해.
음. 음.
아, 자기가 평생 사업하면서 그런 진짜 인류의 족적을 남길 만한 사업도 하고 싶을 텐데 기본적으로 하고 싶어도 못해.
음. 맞아. 그렇죠.
우리나라는 시가총액이 다들 조그맣기 때문에.
어, 다들 조금해서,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바꾸는 것이 필요하고 이재명 후보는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인지하고 정책도 그렇게 갈 수 있는 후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럼요.
그러면.
제가 보기엔 이십일 일 날 발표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을 보니까 그 거의 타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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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짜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다.
주식 타짜예요.
아니, 타짜라는 게 좋은 의미로 최고다.
아, 좋은 의미로.
최고다 이런 의미죠.
아니 그러니까 모르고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
김용남 아 그거 모르고 못해요.
예.
그걸 하- 모르고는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김용남 말처럼 모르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경제를 제대로 뚫어보고 뚫, 뚫고 보고 있는 사람이다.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김용남 의원이 인정한 겁니다. 감사하고요. 자.